또 관객과 호흡하면서 이 노래를 해야 되는데 관객이 매니저, 뭐 우리 아빠나 오늘 아빠를 위해서 마칠게. 아빠에게 불러. 나 정말 스태프들이 더 많고 막 너무 조용한 세트 분위기에서 이게 더 힘들어. 아예 한 10,000명 깔려있으면 뿌옇잖아. 잘 보이지도 않고 더 떨리지도 않고 더 많이 이러는데 오늘 같은 분위기가 실은 더 떨리는 거야. 너무 조용하고 꼴까닥. 야심한만 죽는다고. 너무 웃겼어. 너무 재밌었어. 예전에 제가 이미지 관리하느라고 쫄바지도 안 입고요. 철푸가 앉아있잖아 거기는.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일어나는 게 아니라 벌떡 일어나는 거잖아. 보세요 오늘. 이게 지금 쫄바지잖아요. 이러면서. 아, 내가 받았어야 되는데. <laughs> 나 아까 그거 하려고 그러다가 애들이 오늘은 첫 회잖아. 첫 회가 너무 좋아하니까 내가 오늘 안 했지. 원래 옛날에는 누가 옆에서 1등 받잖아. 그러면 <laughs> 이러고 있었다. <laughs> 다음번에 한번 그거 해야 돼. <laughs> 막 이거 하고 있다. 1등 해야지. 야, 1등 해야지. 나 오늘 울 거야 1등 하면. 어저께 하고 싶었는데 너무 기뻐해가지고 내가 못했어. 형 잘하네.
야, 턱 잘 올려.
나 졌어 벌써.
오. 자, 있어봐. 아, 싫어. 그리고 저기 그 있잖아. 그 나가서 파는 거는 스타벅스인가 뭔가 그거. 그냥 하는데?
그렇지. 완전 설렁설렁인데?
어? 안 되네. 어디 저렇게 할 수가 있냐, 그지?
우와.
어?
나 근데 너무 웃긴 거지. 삐 꽂고 이렇게 한 거지.
네. 되게 남성스럽네요.
남성스러운데 삐 꽂고 있어.
어우.
짱짱해 그냥.
이렇게 있으면 아무 티 안 난다지? 말라가지고 너무. 오른팔 왼팔 짝팔이야. 너무 크기가 너무 차이 난다. 왼쪽을 더 줄여야 되겠는데? 뭐 너무 차이 나는데? 너무 차이 나는데?
17세 소녀에게 받은 맨날.
태원이 준 거?
아, 야, 너무 깜찍하다 진짜.
영화감독이자 전주대학교 영상편집학부 교수이신 일상 이장호 감독 자리해주셨습니다.
아, 17, 16살,
안녕하세요.
연애.
석고는 16살. 실현이 불가능하죠. <laughs>
야, 상큼하다.
아.
편지, 어?